안녕하세요. 소소한 책 이야기 이민하입니다. 네, 오늘 다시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네, 이제 아이들도 방학이고 좀 시간이 많진 않아요. 잠깐씩 짬이 날 때 이렇게 책 이야기를 좀 풀어볼 수 있는데 오늘 그래도 열심히 준비를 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평소에 또 읽던 <laughs> 분야, 소설이나 이제 교육 쪽 그런 부모 관련 책 말고 또 다른 분야의 책을 읽어봤어요. 바로 요즘 현대인들이라면, 현대인이죠. 요즘 사람, 저 같은 그냥 평범한 요즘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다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분야이긴 해요. 누구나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냥 대한민국 국민 성인이라면 한 번쯤 다 훑어보면 좋을 만한 책, 가지고 있으면 좋을 만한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사례로 풀어본 한국인의 정신건강입니다. 네, 이 책은요, 제가 한번 읽어보라고 이렇게 소개를 받았어요. 근데 평소에 제가 집에서 이제 요즘에 뭐 서점에 가서 워낙 아이의 교육 또는 저의 <laughs> 즐거움을 위한 뭐 소설이나 약간 이런 쪽에 또는 에세이 그냥 그런 쪽에만 이제 치중을 해서 봤지 이쪽 코너를 볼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진짜 정신적으로 완벽하고 너무 행복하고 즐거워서가 아니고 생각도 못한 거죠. 예를 들어 아이가 어릴 때는 집에 그 삐뽀삐뽀 소아과? 였나? 그런 책이 있어요. 거의 육아계의 바이블 중에 하나인데 소아과 의사분이 쓰신 책이고 되게 장기간 육아를 하는 엄마라면 신생아 때부터 이미 선물을 받거나 자기가 본인이 사는 그런 책으로 유명해요. 진짜 이만큼 두꺼워요. 두꺼운 백과 같은 책인데 인터넷에 요즘엔 찾으면 내용이 다 나옴에도 불구하고 만일을 대비해서 우리 아기가 어디가 어떻게 아프거나 좀 이상할 때, 힘들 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약간 응급 백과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른들이라면, 그냥 성인이라면 집에 하나씩 갖고 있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아기를 생각할 때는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면서 정작 본인을 생각해서 준비하는 건 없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살짝 또 드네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제목에서 아시다시피 이 책은 사례로 풀어본 한국인의 정신건강이라는 책이에요. 이후경 박사님이 쓰셨고요. 그리고 학지사에서 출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되게 두툼해요. 두툼하죠, 엄청.
네, 이 책이 분량이 꽤 돼요. 와우. 와, 제가 최근에 봤던 책 중에 가장 두껍죠. 567페이지까지 있습니다. 출간한 지 얼마 안 됐어요. 2022년 1월 5일에 1판 1쇄가 발행이 된 따끈따끈한 신간입니다. 이 책은요, 일단 여기 이제 금빛 딱지로 국민의사 이시영 박사 추천 도서라고도 써있죠. 그리고 정신과 의사 후박사의 133가지 탁월한 진단과 처방. 이 책 안에 133가지의 사례와 처방들이 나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먼저 저자 이후경 박사님이 어떤 분이신지 먼저 봐야겠죠. 저도 처음에 이 책을 보고 내가 마치 약간의 그런 필요로 인해서 정신과 병원을 찾아요. 찾는데 그러려면 어떤 분이 의사 선생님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봤어요. 여기 저자 소개에도 나와 있지만 연세대학교 의과대학과 동대학원을 졸업하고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취득하고 나중엔 또 MBA도 이제 취득을 하신, 경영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현재는 LPJ 마음건강을 설립해서 직장인 스트레스 전문 외래 의원을 운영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현재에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그런 정신과 박사님이고요. 머릿말에 보면 이제 쭉 나와 있어요. 예전에 90년대에 첫 개원을 하셨다고 해요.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가 굉장히 정신과 하면 좀 많이 거리감이 느껴지던 시대였어요. 여러분 아시죠? 우리 어렸을 때 정신과라고 하면 진짜 여기 박사님도 말씀하셨어요. 미친 사람, <laughs> 미친 사람만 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고 되게 무서운 곳, 막 가둬놓고 그리고 막 언덕 위에 하얀 집, 막 이런 식으로 묘사가 되고 좀 약간 되게 이상한 곳 아니야? 막 이런 이제 의식이 좀 팽배했던 그런 때예요. 좀 무지했던 거죠. 그리고 자신의 그런 마음의 아픔을 좀 숨기려고 했던, 몸이 아픈 거는 괜찮은데 마음이 아프면 뭐 큰일 나는 것처럼 마치 숨겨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했던 시기였어요. 좀 안 좋죠. 네, 그 시기에 이제 개원을 해서 이제 하남에 병원이 있었는데 워낙 정신과 병원이 없다 보니 이제 전국 각지에서 많은 이제 환자들이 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많은 경험을 하셨고 또 이제 바로 위에 누나가 조울병이 있으셔서 또 어렸을 때부터 이쪽에 관심이 많았다고 하세요. 그런데 이분이 그러다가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시고 가장 이 책을 내게 된 가장 큰 계기가 뭐냐면 2014년 여러분 아시나요? 그때 이제 시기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모두 엄청 힘들었던 그런 그 세월호 사건이 있었던 때죠. 그때부터 중앙 이코노미스트에서 칼럼니스트로 발탁이 돼서 중앙일보 시사 매거진의 후박사의 힐링 상담이라는 코너에서 격주로 이제 이런 사례를 또 풀어주고 하는 그런 것을 연재를 했다고 하세요. 그때 저도 저희 아이가 큰 아이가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만으로는 한 살도 안 됐을 때, 그때 이제 그 사건이 있고 거의 저는 집에서 이제 육아를 하던 때기 때문에 아이가 어리니까 거의 뭐 TV로 그 사건을 실시간 생중계로 계속 지켜보면서 너무 슬프고 마음 아프고 우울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거의 전 국민 집단 트라우마였잖아요. 그래서 그때 또 되게 시기적절하게 그때부터 이제 여러 국민들을 위한 그런 중앙일보 독자들을 위한 칼럼을 쓰기 시작을 하셨던 거고요. 그때부터 7년 동안 격주로 꾸준하게 썼던 그 칼럼을 토대로 이 책을 발간을 하신 거라고 합니다. 네, 이게 책 소개가 길었지만 그게 이제 이 책을 보기 위한 거의 동기가 된다고 저는 봐요. 저는 이 책을 소개받아서 읽었지만 먼저 그냥 뒤에 있는 사례부터 보기 전에 이 책이 어떤 책인지, 어떻게 출간이 됐고 어떤 사례들이 모아진 것인지 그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머리말을 자세하게 봤거든요. 네, 그리고 이 책을 보시면 거의 백과처럼 돼 있다고 했잖아요. 133가지의 사례를 풀어놨는데 어떤 파트로 나뉘냐면 크게 증상, 개인, 가정, 사회, 직장 이렇게 5파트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이제 현재 우리 국민들, 우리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그런 생활 패턴, 이것들을 이제 크게 성인의 그런 패턴을 다섯 가지로 나눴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그 각 파트마다 한 30개 전후, 그래서 총 133개의 그런 증상, 문제, 갈등 극복의 주제를 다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주제들은 세 파트로 다 나뉘어 있어요. 증상, 문제, 갈등, 사례, 그리고 사례에 대한 고찰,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가지의 탁월한 처방, 이렇게 세 파트로 나뉘어서 다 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는데 되게 굉장히 이해하기 쉽게 그냥 앞에서 이제 전문가가 상담을 해주는 듯한 느낌으로 쓰여 있어요. 네, 책의 목록을, 목차를, 사례를 한번 보시죠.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증상편, 개인편, 가정편, 사회편, 직장편 돼 있고요. 증상편이라고 하면 일단 아시죠?
증상은 우리가 이제 이 정신과적으로 분석을 할 때 원인 중심의 해결이 있고 증상 중심의 해결이 있다고 해요. 네, 거기서 그 원인, 어떤 심리적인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의 그런 이유를 밝히다 보면 원인에서부터 밝히는 경우가 있고 어떤 증상이 발현됐느냐 그걸 가지고 또 해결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뭐 증상편은 강박증, 갱년기 여성의 우울증, 걱정, 불안증, 건강 염려증, 공황장애, 뭐 도박 중독 이런 것들, 분노 뭐 이런 것들 어떻게 발현되는지에 따라서 나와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나 요즘에는 좀 사회공포증이 느껴지는 것 같아. 또는 분노가 너무 심해. 아니면 진짜 강박증 때문에 너무 힘들고 공황장애 이런 느낌이 있을 때 그 페이지를 찾아보면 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죠. 네, 그래서 여기에 좀 이렇게 좀 더 무거운 주제로는 뭐 조현병, 알코올 중독, 또 파산 후 우울증, 폭식증, 해고 후 트라우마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게 꼭 스스로만 찾아볼 책은 아니고 내 가족이나 주변의 지인들이 이런 문제로 좀 힘들어하는 것 같다 할 때 내가 이 부분을 좀 읽어보고 도움을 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직접 읽어보게끔 이제 해줄 수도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정말 본인이 힘들 때는 사람들이 이제 잘 스스로 찾아볼 힘이 안 나거든요. 네, 그럴 땐 이렇게 도움을 주변에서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증상편은 그렇게 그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개인편에는 A타입 성격, 결정장애, 금전관계, 만성피로, 대사증후군, 다이어트, 뭐 열등감 이렇게 이제 개인적인 나만의 고민 같은 거, 슬럼프, 뭐 첫사랑과의 <laughs> 재회 때 첫사랑과 만나서 힘들었나? 뭐 그런 것들 이제 사례 중심이다 보니까 이제 어떤 사례로든지 이제 상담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직접 상담이 들어왔던 사례를 가지고 풀어놓은 거예요. 사실 세상 살다 보면 진짜 고민거리 많잖아요. 그걸 막 요즘에 뭐 친구들한테 털어놓기도 하지만 또 익명의 공간인 인터넷에서 이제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 이제 보다 보면 진짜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인간사, 개인사의 고민들이 있답니다. 아시죠? 나도 그렇고, 우리 여러분도 그렇고, 진짜 인간은 고민의 동물이잖아요. 이 고민이 끝나면 저 고민이 생기고, 이 걱정이 <laughs> 끝나면 저 걱정이 시작되는, 정말 걱정과 고민은 사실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나는 대인배야, 나는 진짜 나는 막 그런 소심한 걸로 걱정 안 해, 이런 사람들도 속에 다 감추고 있는 거지 아무 걱정 없는 인간은 없다고 봅니다. 네, 다음으로 가정편. 거의 이제 모든 분이 가정이 있잖아요. 내가 속해 있든 내가 이끌고 있는, 어쨌든 다 내가 이제 속해 있는 그런 가정이고, 가정편에는 부모로서 볼 수도 있는 ADHD 자녀, 가족의 감정 협박, 남녀 권태기, 미운 남편, 배우자의 외도, 그런 거, 아픈 남편, 시어머니의 화병, 부부 격차, 이렇게 좀 가족 간의 그런 문제가 될 법한 부분들에 대한 사례가 많고요. 사회편에는 SNS 중독, 또 관심병사, 데이트 폭력, 은둔형 외톨이, 아들의 결혼식, 작은 장례식, 파혼, 스토킹, 싱글족 이런 얘기들 나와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직장편에는 직장 스트레스, 직장 관련된 거 정말 갈등 많죠. 직장편에는 갑질 상사, 거짓말쟁이 팀원, 눈치 보기, 승진 경쟁, 직장 내 괴롭힘, 이거 진짜 문제 커요. 직장 내 남녀 차이, 스캔들, 훼방꾼 팀원, 이렇게 정말 좀 상세한 문제까지 나와 있습니다. 네, 정말 되게 백과처럼 <laughs> 정말 돼 있어서 내가 되게 스트레스 받는 일 있고 내가 고민이 있을 때 그냥 막 목차 찾아가지고 제일 비슷한 걸로 찾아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중에 한 가지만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뭘 볼까요? 앞에서 봅시다. 분노에 대해서 봅시다. 네, 한 가지 보는데 일단 분노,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되게 많은 분들이 분노 <laughs> 조절이 잘 안 돼서 되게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엄마들도 되게 많아요. 밖에서는 아닌 것 같은데 안에서 아이들한테 이제 이걸 참을 수 없는 이 분노를 막 표출하는 경우가 많고, 그런 것들이 이제 밖으로 나가는 경우, 엄마들은 그냥 일화로 얘기를 한 거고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이제 본인 안에 있던 분노가 이제 밖으로 막 표출이 되는 경우가 사회적으로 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분노 편을 보면요. 자, 49페이지입니다. 30초만 참으면 분노 호르몬 사라져. 이렇게 타이틀이 있고요. 사례가 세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만 읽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너무 무서운데? 주차를 잘못했다고 항의하는 행인 박모 씨를 차 주인인 최모 씨 일행이 야구방망이로 폭행했다. 이른바 노원 주차 시비 사건이다. 말다툼으로 끝날 수 있는 일이 무자비한 폭행으로 번졌고 박 씨는 전치 8주의 중상을 입고 병원에 입원했다. 와, 이제 사례 하나만 읽은 건데 굉장히 갑자기 좀 이렇게 확, 좀 놀랍습니다. 아이고, 갑자기 좀 확, 네, 무섭네요. 여기 보면 이제 남녀노소 화가 가득하다. 아이는 선행학습에 짜증나고, 청소년은 무관심에 화가 나고, 청년은 일자리가 없어 분노하고, 장년은 과중한 업무로 지쳐가고, 노년은 대책이 없어서 화가 난다. 우리 사회가 정말 전반적으로 남녀노소 다 화가 나 있고 분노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과도 경쟁은 여전하고, 경제 성장은 멈췄고, 신분 상승은 꿈도 못 꾸고, 자, 분노는 자연스럽다고 합니다. 이런 사회 환경 속에서 분노를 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근데 상대방의 공격으로부터 자기를 지키고 또 자기 몸을 감싸는 위험으로도 이제 분노가 표현이 되기도 하는데, 그 엄청난 에너지를 정당한 분노로 쓰일 때도 있죠. 안중근 의사가 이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다, 이 사건을 여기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정당한 분노로 표출될 때도 있지만, 그런데 화가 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결국 문제가 되고 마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방금 전에 그 사례 같은 그런 상황이겠죠. 충동 조절 장애라는 게 있다고 해요. 충동 조절에 문제가 있는 사람. 네, 이거는 이제 분노, 정신적 고통이나 충격 후에 부당한 모멸감, 무력감으로부터 나타나기도 하는데 분노 표현이 효과적이었던 경우, 그런 경우에는 특히나 안 좋은 게 습관적으로 굳혀지는 거예요. 내가 분노를 했는데 뭔가 결과가 되게 만족스러웠어. 내가 이렇게 화를 냈더니 먹히네? 이런 경우에 이게 습관으로 굳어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좀 무섭네요. 근데 이게 우리 뇌의 문제라고도 합니다. 문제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뇌에서 기인되는 현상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분노는 통제 부족에서 일어납니다. 통제 부족에 덫에 걸린 사람, 힘들고 불편한 걸 못 견디는 사람들이 있다. 자, 의존 욕구의 좌절은 또 분노를 일으킨다. 이제 제가 이렇게 두 페이지에 걸친 거를 빠르게 요약해서 읽고 있어요. 여기에 또 마지막에 후박사의 탁월한 세 가지 처방이 나와요. 방금 전에 이제 분노가 왜 일어나는지, 어떤 절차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이 이런 문제가 있는 건지 그런 거를 분석을 했다면 이제 처방이 나옵니다. 자, 참을 인자 셋이면 살인도 면한다. 첫째, 인이다. 참을 인입니다. 네, 한국인의 미덕이죠. 이제 일단 참으면서 이제 감정을 표현하기로 권하는 사회도 있긴 했지만 최근에, 그런데 또 참는 것이 부족한 사람이 또 반대로 늘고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분노가 치솟는 순간에 한 가지에 이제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이 생각에. 왜 화가 나는지, 무엇을 위해 내가 지금 화를 내고 있는지, 다른 효과적인 방법은 없는지, 이런 거를 막 생각을 하면서 좀 잠깐 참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서. 서는 동양인의 미덕이래요. 용서할 때 서자. 네. 자, 여기서는 용서를 해서 분노를 이기면 혈압이 낮아지고 면역력이 강화된다고 합니다. 근데 용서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들려면 또 일단 첫 번째 그 인이 필요하겠죠.
예가 부족하면 허례허식이 되지만 예가 사라지면 무례한 사회가 되죠. 네. 여기서 이제 한국인의 그런 미덕이 바로 동방예의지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그 인을 생각하면서 참으라는 이야기 같습니다. 네, 이렇게 분노에 대해서는 이렇게 세 가지로 좀 약간은 뭐랄까요? 우리는 다 성인이고 사람이니까 이렇게 좀 호소하듯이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좀 다들 아무리 좀 나쁜 사람도 이야기를 차분하게 하다 보면 그 안에 다 이런 내면에 여기서 말씀드린 인, 서, 또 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깔려 있어요. 이거를 차분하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읽을 때는 이렇게 그냥 띄엄띄엄 읽기보다는 박사님하고 직접 상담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쭉 이렇게 소리내서 한번 차근차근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사례만을 보더라도 좀 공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뭐 불면증이면 불면증, 또 딱 넘겼는데 조현병이 나오네요. 편집증, 의심, 습관성, 뭐 중독 같은 거, 뭐 이런 알레르기 만성염증 등등 이제 힘든 사례들이 되게 구체적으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사례 중심으로 한번 찾아보시고 이제 정말 그 동네 어르신이 말씀해주는 느낌도 나고요. 정말 이런 전문의가 충고해주는 그런 의료, 의학적인 전문적인 충고 이런 것들 잘 받아들이고 하다 보면 내 마음속에 이런 마음의 병들 조금씩 집에서도 고쳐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정말 뭐 아이들을 위한 거 아니면은 뭐 진짜 두통, 복통 막 이런 약만 집에 구비해 두시지 마시고요. 이런 책 하나쯤 책꽂이에 꽂아두면 내가 마음이 힘들 때 그럴 때 한 번씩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이제 좀 우리 육아를 하는 엄마들이 많이 겪고 있는 우울증, 뭐 부부 갈등 이런 부분 지금 빨리 좀 찾아봐야겠어요. <laughs> 네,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책으로 인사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